마지막으로 총선과 함께 치러지는 진안군수 재선거 여론조사 결과인데 역시 민주당 후보가 독주하는 양상입니다. 김아연 기자입니다.
진안군수 재선거는 민주당 전춘성 후보 선호도가 오십삼 점 일 퍼센트로 십사 점 구 퍼센트를 얻은 무소속 이충국 후보를 세 배 이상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. 적극적 투표 의향층에서도 결과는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. 이어 무소속 김현철 후보 팔 점 육, 무소속 송상모 후보 육 점 칠, 지지하는 후보가 없거나 응답하지 않은 경우는 십삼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. 진안은 최근 무소속 단일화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는데 무소속 후보 세 사람의 선호도를 합해도 전춘성 후보와 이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격차가 있는 상황입니다. 후보 선택 기준은 단체장 선거 특성이 잘 반영됐는데 경력이나 인물이 정당이나 정책을 훨씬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진안군수 재선거의 여론조사 응답률은 삼십구 점 팔 퍼센트, 반드시 투표하겠다는 적극적 투표층도 팔십사 점 오 퍼센트로 이번 총선 후보 여론조사와 비교해서도 지역민의 관심이 특히 더 높았습니다. 진안에서 최우선 해결해야 할 지역 현안으로는 지역 내 균형 발전이 이십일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일자리 창출과 지역 특화 산업 발굴 육성이 뒤를 이어 낙후된 지역의 발전에 대한 열망이 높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. MBC 뉴스